내가 알려줄게. 닥터발룬입니다. 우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합니다. 엑스레이 검사도 있고, 뭐 초음파 검사도 있고, 씨티, MRI 검사 등 다양한 검사 방법이 있는데, 주로 뼈 골격 문제가 있을 것 같으면 엑스레이를 찍어봅니다. 뼈의 골절, 탈구, 변형과 같은 뼈의 정렬 상태라든지 마모라든지 뭔가 증식이 됐다든지 이런 것들을 볼 때는 엑스레이만 찍어봐도 뭐 충분합니다. 주로는 이제 다쳤을 때 많이 찍어보겠죠. 씨티 검사는 기본적으로 엑스레이를 이용해서 찍은 다음에 그 이미지를 컴퓨터 작업을 해가지고 삼 차원으로 만들어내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찍히는 구조물의 종류가 엑스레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하지만 이 엑스레이보다는 보다 정밀하고 입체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방사선에 대한 노출도 어마어마하게 많다라는 단점이 씨티 검사에서는 있습니다. 엑스레이를 엄청 찍어가지고 그거를 영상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뭐 일 년에 한 번, 두 번 이상 씨티 검사는 하지 마라, 이렇게 이제 얘기도 돼 있죠. 이제 MRI 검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엠알아이는 자기장을 이용해서 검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몸의 수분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인데, MRI 그 동그란 자기장 통 안에 이렇게 우리 몸이 쫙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몸에 이제 자기장에 노출이 되잖아요. 이렇게 딱 쬐지게 되면은 배열 상태가 잠깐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랬다가 자기장을 탁 끄면은 이제 원래대로 이제 돌아가면서 거기서 에너지가 나오게 되는데, 그 MRI 안에 코일이라고 해서 그 에너지 양을 체크를 해서 그걸 영상으로 만들어내는 방법이 엠알아이입니다. 엠알아이는 이제 자기장으로 찍기 때문에 방사선의 노출이 없다라는 이제 장점을 갖고 있고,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을 다 찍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런데 본인이 몸에 대한 MRI 설명을 듣는데 뭐 설명을 잘 해주시는 선생님을 만나면은 자세히 설명도 듣고 이제 이해도 잘 되고 그러는데, 잘 이해도 안 되고 뭐 잘못 듣는 거 아닌가 좀 뭔가 좀 아쉽기도 하고 뭐 이런 상황도 생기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기회가 되면 앞으로 MRI 영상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확인해야 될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해주는 시간도 한번 영상으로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판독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MRI 검사를 하면 검사한 곳에서 판독지라는 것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판독지 내용을 잘 이해를 하면은 본인의 몸 상태를 잘 알 수가 있으니까, 아, 내가 이런 상태구나, 뭐 디스크가 있구나, 협착증이구나, 회전근개가 파열이 됐구나, 연골판이 찢어졌구나, 뭐 등등 이제 판독지 내용만 이제 확인을 해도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되게 많거든요. 일단 내 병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치료 계획을 잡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러면 의사 선생님이 어떻게 치료를 하자라고 할 때 적극적으로 잘 참여해서 잘 치료를 받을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판독지를 하나 이제 갖고 와 봤습니다. 병원에 내원하신 분이 가져오신 판독지인데, 이제 내부 정보는 다 제가 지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요 위쪽에는 환자 뭐 등록번호라든지 이름, 나이 이런 게 나오고, 요 아래쪽에 주로 이제 이 환자분이 어떤 검사를 하고 치료를 했는지 내용이 나오고, 그 아래는 또 병원 정보가 나오고, 그래서 순수하게 요 안에 내용만 가지고 설명을 드려서 어떠한 이제 검사를 했는지, 그리고 그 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그 검사 결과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는 또 어떤 치료를 해야 되는지 한번 차근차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맨 위에 줄에 엠알아이 of the lumbar spine 이렇게 돼 있는데, 엠알아이를 lumbar spine, 허리를 찍었다는 뜻이 되겠고요. 그 아래 이렇게 내려와 있는 내용들이 이분의 그 허리 검사한 내용들을 각각 부위별로 이제 표현을 하게 된 것입니다. 척추는 lumbar 외에도 이제 목부터 등, 허리, 꼬리, 그리고 꽁지뼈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 맨 위쪽 그 경추를 영어로는 cervical spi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경추뼈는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일곱 개의 뼈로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이 흉추, 그래서 영어로는 thoracic spine 아니면 thoracic vertebra 이렇게 표현을 하고, 어, thoracic spine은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열두 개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허리뼈라고 그래서 lumbar spine이라고 얘기를 하고, 또는 lumbar vertebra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허리뼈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게 되고, 그 아래쪽을 천추라고 얘기를 합니다. 천추는 영어로는 sacrum이라고 얘기하고 sacral spine, sacral vertebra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천추뼈는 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고, 그 아래쪽을 미골, 꼬, 꼬리뼈, 꽁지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꼬리뼈는 우리가 coccyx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뼈는 한 개에서 세 개 정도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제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각각의 덩어리가 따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세 덩, 세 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뼈부터 총 뼈 개수를 살펴보면 일곱 개, 열두 개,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해가지고 총 꼬리뼈까지 치면은 한 서른 개 정도의 이제 척추뼈가 존재를 하고, 각각의 뼈 마디마디 사이에는 디스크라는 게 존재를 하는 구조로 척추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lumbar spine, 이제 허리를 검사를 한 경우가 되겠고요.
T로 돼 있고 십이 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흉추 십이 번에 땡땡 어떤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압박이 되는 골절이 있는데 그러면서 deformity, 변형이 생겼다는 내용이 되겠고요. 윗부분이 이제 compressive, 짜게지면서 눌리면서 부러지면서 변형이 생겼다. 올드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되면 예전에 다쳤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거기에 뭐 멍도 안 들어있고 물이 찬 것도 없고 대신 모양이 짜부라져 가지고 좀 변형이 있다 라고 하는 게 티 트웰브에 관찰되는 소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emarkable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뭔가 유의할 만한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요 마디가 되게 의미 있는 마디인데 어느 약간 크기는 작지만 왼쪽 중앙 아래쪽으로 디스크가 터져 나온 게 이 번과 삼 번 마디에서 보인다, 그런 뜻이고요. 그 터져 나온 덩어리가 dural sac이라고 하는 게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걸 눌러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밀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contacting left L three nerve root sleeve 이렇게 돼 있는데 contacting, 뭔가 닿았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신경이 지금 내려가는 길에서 디스크가 extrusion 터져 나와서 밀리면서 신경 근, 신경 가닥과 맞닿아 있다, 이런 뜻입니다. 거기가 지금 눌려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엘이 삼 번, 그러니까 lumbar 허리 이 번, 삼 번에 왼쪽으로 디스크가 밀려 나와 가지고 왼쪽 신경이 지금 이제 눌리고 있다, 그런 뜻이 되겠고요. 세 번째 줄은 재밌죠? 엘 삼십사 unremarkable, 별거 없다, 이런 얘기고, 그 아래쪽 또 엘 사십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사 번, 오 번에는 작은 뒤쪽 가운데 쪽으로 아래쪽 inferior 디스크가 extrusion, 그래서 extrusion이 됐다. 아, 여기도 디스크가 터졌다. 대신 여기는 크기가 좀 작다. 그 다음 줄에 이제 lumbar 엘 파이브 에스 원, 거기도 작은 크기의 posterior central 뒤쪽 가운데 쪽으로 디스크가 약간 터져 나왔습니다. 여기도 크기가 작기 때문에 증상이랑 크게 연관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밑에 줄에 no pars defect라고 하는 거는 척추 분리증이라고 하는 병이 있는데, 그러니까 pars라고 얘기하는데 그 pars의 결손, defect가 없다. 그러니까 그런 기형은 없다는 뜻이고, 이거는 뭐 디스크랑 관련된 소견은 아니고 아마 MRI 영상을 판독하시는 영상학과 전문의 선생님께서 이런 소견들이 보이니까 혹시 이런 것도 환자의 증상과 연관이 있으면 참고하셔라 라는 뜻으로 이렇게 이제 코멘트를 하십니다. 넓게 허리 쪽 뒤쪽에 피부 밑이 조금 이제 부었다. 그게 related to 뭐랑 연관이 돼 있다? Obesity. 약간 이 환자분은 약간 살집이 좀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이 비만과 관련돼서 약간 살이 찐 거랑 관련돼서 그 부위가 조금 부어 있는 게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제 아랫줄에는 아이엠피라고 하는 거는 impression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 환자가 어떠한 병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된다. 그래서 내가 환자를 봤을 때 의심되는 질환이 뭐 어떤 어떤 질환이다. 그러니까 진단을 내리기 전에 의심이 되는 것들, 의증, 내가 이런 환자가 뭐가 의심이 된다, 이렇게 할 때 impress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의 약자입니다. 아이엠피. 그래서 내용들은 위에 나왔던 내용들이랑 똑같아요. 의미가 있는 소견은 이 번, 삼 번에 디스크가 터져 나와서 삼 번 신경을 지금 누르고 있다라는 게 이 판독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소견이고, 그러면 이제 이 판독지를 보고 우리가 이 번, 삼 번에 불편한 것과 매치가 되면은 거기를 딱 집중적으로 이제 치료를 하면은 이제 환자분이 좋아지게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요거는 이제 판독은 참고는 하되 다른 이제 이유가 있으면 다른 걸 또 찾아서 치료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판독지는 환자분이 검사한 내용들을 표현을 해주고 이제 진료를 보시는 선생님한테 이제 정보를 주게 되죠. 그리고 그거를 보고 판독지를 보고 또 이제 참고를 해서 치료를 하기도 하고, 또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은 직접 이제 엠알아이를 보고 직접 본인이 평가를 해가지고 치료를 하는 경우도 훨씬 더 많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뭐 구독자분이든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 아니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뭐 판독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이렇게 읽어주게 되면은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어느 부위가 안 좋은 건지, 그리고 그 부위가 증상이랑 어떻게 연결이 되면은 의미가 있어서 치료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참고를 해가지고 치료 계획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판독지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환자분이라든지 치료자한테 많은 정보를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판독지를 한번 제가 읽어드려보고 그 내용 중에 의미 있는 내용들을 한번 이제 제가 콕 집어서 그 부위를 중점적으로 치료를 해야 된다 라고까지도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런 의미에서 한번 오늘은 요 판독지를 한번 열심히 제가 한번 읽어봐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알려줄게 닥터발룬이었습니다.